오늘은 고등어 케밥을 먹으러 갈건데 날씨가 아, 소나기가 한번 내려가지고 날씨가 너무 안 좋습니다 자 오늘의 목적지는 마리오 케밥 마리오 고등어 케밥 네이버에서 네이브스 있는 거 찾아가 보는 거예요. 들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 What <Til> for would you like to drink? Zero cup. Zero cup. Yeah. Okay. okay. Light cup. It's Yes. Yeah. Okay, stop this. Şimdi bak ileri gitti ya. İleri gitti bak. Geldi zaman ilk en şey köprü karıştıracağım. Bak geri çekiyorum. Şey hesap mı? Hesap. Ne vermiştim ona? Bir lira bir Kıyadı. Ne yapıyor? Hangi No change. One water please. Okay, water. Water. Yeah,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아는 맛인데 처음 먹어본 거. 음. 이건 제 고등에 바게트 빵으로 해서 케밥 만드는 데가 있고 마, 마리오 케밥은. 반죽이 되있습니다 가시는 분이 가시일이다 발라내가지고 시이 하나도 없어요 대박 맛있어. 이스탄불 오시면 먹 드셔보세요. 마리오 피쉬면. 맛있는 고등어 케밥을 먹고 이제 또 다른 걸 먹으러 이동합니다. 추워 추워. 가 싸다던데 그래서 타고 건너가는데 얼마 안 하는 걸로 봤는데 어 사람들 어디서 온사람들지아 여기서 낚시를 한는 히트 하십시오. 아유 걷다 보니. 이제 트가게 발견 이걸 어떻게 쉬켜 되나? 응, 들긴 데이아래 시키지 응. 들이대? <목소리> <목소리> 와, 엄청 나쁩니다, 사람들. 와, 대박이다. 와, 겁나 와, 맛있겠다. 와, 미쳤다. 지금 어떻게 주문하는지 몰라가지고. 네, 조눈치 보고 있습니다 지금. 아 여기서 분을 해서 저기로 가는 거. 와. 물주세야지물 주세요, 물 주세요. 오케이. 6 0덜나겠습니다오 카드결제됩니다 카드결제 소중 나왔습니다. 소중을 주면은 음식을 주는 것 같아요. 와, 말 하나 없이 그냥 눈빛으로 그냥 더 사네.

Aa, A, depo'da yine seçebiliyoruz değil mi? buraya bir tane normal, tane 홍차 하나 시키겠습니다. 홍차들 하나씩 다 드시네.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먹었습니다. 가라코이, 가라코이는 모셔서 한번 드셔보시기 60이라가 6개 있으니까 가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시간이 되면 타이마기랑 같은 거 먹을 거예요.